네, 안녕하세요. 그린컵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십팔 개월 차 골린이 배우 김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오래된 친구들이 있어요. 한 열댓 명이 되는데 패가 두 패로 나뉘었었어요. 골퍼와 알콜러들이 있었는데 어느덧 정신을 차려보니 저만 남아있더라고요. <laughs> 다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시작을 해야겠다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하는 도중에 골프왕 섭외가, 그래서 어, 이것은 골프와 나의 어떤 운명의 연결고리인가 하고 골프채를 잡기 시작했죠. 네, 어, 촬영이 없을 때나 스케줄이 없을 때는 웬만하면 연습장을 가서 연습을 하려고 하고요. 필드에도 겨울이든 여름이든 날씨와 상관없이 웬만하면 다 참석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제 십팔 개월밖에 안 됐는데 조금 알겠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주 무지한 상태에서는 우리 프로쌤의 레슨을 겸허하게 잘 받아들이고 감사하게 축적을 하면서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뭘 조금 알았다고 자꾸 저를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레슨을 받는 것보다는 뭔가 <laughs> 나만의 스윙을 찾으려고 하고, 예, 나만의 어떤 이 필드 공략법을 찾으려고 해서 발전이 좀 더뎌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전에 골프를 시작하기 전에는 길이나 어디 식당 앞에서 기르고 있는 거 막 갸우뚱하면서 아, 저거 진짜 보기 진짜 별로다, 쇼, 쇼오프다 했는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냥 서 있, 두 발이 땅에 닿고 이 수평적인 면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돼요. <laughs> 기억하죠? 이천이십, 이십일 년 칠월이었는데 레이크사이드를 갔어요. 후반전 세 번째 홀이 파쓰리였는데 비가 온 새벽이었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 라이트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길 보고 치면 된다. 홀컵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린도 안 보이고, 그래서 그런 반짝반짝 되는 것을 보고 칠 번을 잡았습니다. 오 미터, 오 미터 떨어진 곳에 제가 공을 갖다 놨죠. 버디 찬스였는데 아깝게 파를 했죠. 아, 골프 별거 없네. <laughs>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 행운이었죠, 저에게. 대부분 다들 그렇지 않으실까요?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안 될 것 같은데 되고, 일희일비하지 말자. 그런 저를 발견하면서 아, 정말 이 스포츠 이거를 꼭 한번 잡고 싶다. 언제쯤이면 내 뜻대로 될까? 이런 매력이 자꾸 저를 이끄는 것 같습니다. 불안정한 구십 대 돌이기 때문에 로스트 볼을 챙겨 놓습니다. 군인이 총을 챙기듯이 저는 볼이 없으면 <laughs> 플레이가 안 됩니다. 무조건 로스트 볼을 챙깁니다. 아, 마음 편하게 한 열다섯 개 챙겨갑니다.
정말 값진 경험이었고 경이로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골프의 본고장인 스코틀랜드에 가서 각 다방면에 있는 어, 골퍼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골프를 칠 수 있었던 것이 제 삶에 다시 돌아올까 싶을 정도로 벌써 소중해졌고, 골프라는 것이 이렇게 크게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는 거구나, 스포츠 이상으로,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저는 웬만하면 클래식함을 좀 추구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클래식하면서도 어, 그 올드함을 조금 잃지는 않으면서 차려입는 거를 좀 그거 자체를 즐기기 때문에 매너스 옷을 굉장히 평소에 좋아하는데요. 제 골프백과 함께 버건디로 깔맞춤을 해봤습니다. 우드인 것 같아요. 잘 맞을 때는 드라이버보다 저는 많이 나고요. 못 맞으면 뭐 그냥 거의 요 앞에 툭 떨어진다거나, 뭐랄까, 이런 말 해도 되나? 우라가 심하다고 하죠. <laughs> 우드채를 잡을 때는 도전입니다. 그야말로. 파오에서 드라이버 샷을 망쳤을 때 우드만이 나의 살 길이다, 그런 심정의 채입니다. 정복하고 싶어요. 그런 게 있고 싶네요. 아직 없어요. <laughs> 슬프게도 저는 아직 얼마 전에 겨우 깨백을 한 연약한 구십 대이기 때문에 저는 루틴도 없고요. <laughs> 저의 구질도 없고요. 습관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기면 말씀드릴게요. <laughs> 아, 어, 요번에 스코틀랜드 가서 느꼈던 게, 저는 아직 어, 너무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예전에 뭐 바람 방향이나 뭐 이런 것들을 크게 신경을 안 썼거든요. 비바람을 한번 맞고 나니까 어, 공이 진짜 딱 떴다가 이렇게 바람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걸 보면서, 아, 바람이 진짜 중요하구나. 그래서 에이밍에 대한 거를 좀 배웠죠. 스코틀랜드에 계신 우리 영국 골퍼분이 저에게 <laughs> 지석은 다 좋은데 이 팔 이 각과 다리 각이 <laughs> 달라. 저도 몰랐는데 다리 에이밍과 이 상체 에이밍이 다르면 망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신경 쓰고 있어요. 정신 바짝 차리고 에이밍 할 때는 좌우로 정렬 다. 네. 어, 스크린 골프 뭐 비 올 때나 아니면 골프장을 못 가거나 연습장을 못 갈 땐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스크린에 한번 빠졌던 때가 있었는데 빠지니까 이게 필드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프로쌤한테 하도 혼나서 스크린은 웬만하면 자제하려고 합니다. 뭐 의미 있나요? <laughs> 스크린 라베요? 스크린 라베? 팔십일 타네요. 한탄강 씨씨 별 세 개짜리. 의미 없고요. 네. <laughs> 스크린이랑 필드랑은 거의 한 열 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열 타 이상. 그래서 거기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아주 연약한 아마추어로서 대등한 관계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접전 장소인 파쓰리죠. 드라이버 거리 상관없고요. 아이언으로만 하고 세 번의 기회가 있고 파쓰리를 사랑합니다. 나에게 골프란? 뭐 아직 뭐 거창한 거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하루에도 몇 번씩 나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아주 요망한 아주 흥미로운 매력적인 스포츠가 아닐까. 사랑하고 있어요. 사랑에 빠졌어요, 골프와. <laughs>